형님 찍어라. 제일 잘 치셨어. 제일 잘 치셨어. 가운데로.
그러면 저게요. 배돌이 뭐 이런 것도 이야기해야 된다, 뭐.
아, 이거.
앞에 거.
아, 자네 겁이 났구만. 오, 들어갔다. 어이.
나갔다, 나갔다. 여기는 안 나갈 수가 없어.
아, 그래도 힘 조절 잘했다. 쳐라.
이래나 하지 말고. 누구를 주나? 그걸 줘야지.
안 된다. 그동이 안 된다.
다 상판에. 가.
너무 벌벌벌 겁먹은 거 아니요? 오랜만에 친다고. 자신감 갖고.
벌레가 많네요. 또 끝나?
안 꼈다.
응?
안 꼈다.
아니, 들어가면 안 되지.
나이스.
아이야.
끄집어. 승희 아빠 이제 집중해라.
파3, 투홀, 41m.
하는 사람은 나중에 폰을 빼야지.
<laughs> 아이, 뭐야. 여기서 여기까지 봐야 이제 감을 다 잊었구나. 야, 진짜 하기 계속 쳐야 돼. 어? 와. 큰일 났다, 큰일 났어, 이거. 큰일 났다. 다 원점 돼버렸다.
아, 쳤는데. 아무래도 가까이 땡기다. 응, 아까도
와, 이거 너무 감을 다 잃었는데. 너무 안 쳤는데. 너무 안 쳤는데. 오!
우와, 옆으로 오른 듯 하더니.
이걸 찍으시면 집중이 안 돼요.
자, 3홀, 파4.
계속 치는데, 아까부터.
70m.
월출산이 기가 막히다.
70m 되겠습니다.
영암분들은 참 행복하시겠다.
자, 약간 곡선이 있습니다. 아, 이게 왜 자꾸 내 <clears throat>
아, 그러네.